금산 이뉴스 일 백운석 기자. 충남 금산군 대표 여름철 축제인 제사 회 금산삼계탕 축제에 막이 올랐다. 군은 지난 이십사일 오후 일곱 시 금산세계인삼엑스포 광장에서 박범인 군수를 비롯해 김기윤 금산군의회 의장, 박선미 금산경찰서장, 이법연 금산교육장, 김종욱 금산소방서장, 박철우 농협중앙회 금산군지부장, 박재수 육군 일구칠공 부대 일 대대장, 군민 등 천팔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사 회 금산삼계탕 축제 개막식을 개최했다. 개막식에서 군은 수재민을 위로하고 자원봉사자의 감사의 마음을 전했으며 금산삼계탕의 비전을 밝히기도 했다. 금산군은 자체 제작한 영상을 통해 지난 십일 시간당 팔십사 점 일 밀리미터의 폭우로 인해 큰 피해를 입은 수재민을 위로했다. 한밤중 거센 빗줄기를 뚫고 이웃의 생명을 구해낸 이장, 자율방재단원, 금산군청 금면행정복지센터 경찰서 소방서 직원들의 헌신과 사상 최악의 재난을 이겨내기 위해 수해 현장에서 구슬땀을 흘린 자원봉사자들의 노력에도 감사를 표했다. 수재의 연금품 기탁도 이어졌다. 경기광업 오백만 원, 농협금산군지부 오백만 원, 김병수 금산라이온스클럽 회장 오백만 원, 금산군 산림조합 삼천만 원, 가수 김다현씨 이백만 원 등은 재난 극복에 힘을 보탰다. 금산다운 삼계탕을 소개하는 금산삼계탕 비전 선포식도 진행됐다. 농산물우수관리, 갑, 인증 금산인삼을 사용한 삼계탕 특허 출원을 알리고 앞으로 이를 브랜드화하는 포부를 밝혔다. 이어 진행된 여름 쿨 음악회에는 박서진, 김의영, 배영호, 이선경 등 인기 가수들이 출연해 개막식에 참석한 수재민과 자원봉사자, 군민들을 위로했다. 박범인 금산군수는 이번 삼계탕 축제를 통해 집중호우로 인한 위기를 전화위복의 기회로 삼을 것이라며 수재민들이 하루빨리 일상을 되찾을 수 있도록 단합해 복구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한편 제사 회 금산삼계탕 축제는 오는 이십팔일까지 금산세계인삼엑스포 광장에서 개최된다.